자, 지금부터는 mallet 대 블레이드, 블레이드 대 mallet의 퍼트 대결이 되겠습니다. 아, 3대1로 제가 <laughs> 싸워야만 하는 불리한 형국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15m, 10m, 7m 단위로 해서 먼저 넣는 사람은 홀 아웃하는 겁니다.
네, 15m로 말렛으로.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네.
결국엔 개인전인 거잖아요.
아, 팀전이자 개인전인 <laughs> 상황. 아까 무슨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요.
말렛 대 블레이드.
자, mallet 대 블레이드. 자, mallet 점프로부터 시작합니다. 자, 15m.
이런 마음이 있으면 안 되지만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우. 이거 짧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짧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 오, 와,
짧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good touch, good touch. Good touch, good touch.
와,
야, mallet의 직진성은 대단하네요. 예.
제가 <laughs> 잘 친 거 아니고요?
네, 자, 근데 멀리 가네요, 생각보다.
네, 그러더라고요. 아까 쳐보니까.
멀리 갔으니까 저 멀리건 쓰면 되나요?
멀리 가주세요. 야, 이게 가나요?
오,
가나요?
우측, 우측.
가나요? 아, 자,
아,
컨시드 거리에.
concede 거리.
네, 오케이.
오!
약간 갔습니다.
약해요. 계속 가나요? 아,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평소에 잘 안 하는 건데.
또 아까 그 스크린에서 바람 날리는 거와 유사한
아, 진짜.
그분 여기 계시네요.
것처럼.
아, 진짜. 제가 아주 택도 없이 찼는데요. 아, 이게 짧아요. 이게 퍼터가 아니라서 이게. 아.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뭐야!
아, mallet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생겼는데 들어가요? 아, 지나가죠.
네.
너무 안 구르는 거 아닙니까? 어?
아, 저가요? 자, 7m. 아, 이거 넣고 싶다.
이제 확률이 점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못 넣으면 창피한 거 아닙니까?
네. 점점점 신중해지고 있어요.
네, 말이 없어지고 있어요. 아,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Nice in! Nice in!
오, 야,
아, nice in! 야, 역시 mallet은 위대하다.
감사합니다.
역시 mallet은 위대하다. Good shot. Nice in.
나이스, 나이스.
고맙습니다.
아, 기자님까지 드시면 긴장되지.
오, 이거 들어왔다.
예, 들어왔어요.
오!
Nice! Nice!
아, 갑자기 배가 막 고프다.
자, 치킨으로 바꾸죠. 따당!
오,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플레이어랑은 상의를 안 하고 원래 이렇게 정하는 건가요?
아, 네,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이, 네네.
아, 예.
제가 넣으면 제가 이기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농담이에요. 예, 들어갔어. 어우, 세나요?
오!
세요, 세요.
<laughs> 진짜 아까웠어. 진짜 아까웠어. 표정 보셨죠?
너무 피팅만 하시나 봐요.
이거는 거의 들어.
네.
그러니까 돌고 나왔어. 아.
이 확실히 블레이드는 손맛은 있는데 조금만 틀어줘도 확실히 그게 좀 있나 봐요.
그 다음 번으로 같이 가시죠.
아니, 이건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같이 갑니다.
살짝 <laughs>
다음 번으로.
와, 이렇게 한 번씩.
와.
아, 블레이드는 확실히 미세하군요.
자,
미세해요.
전 후라이드 양념 반반이 좋아합니다.
아, 좋아요.
<laughs> 반반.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마리 한 마리에서 두 마리.
아니, 저 1인 1인 1닭.
아, 알겠습니다.
1인 1닭.
또 센 것 같아.
알겠어. 자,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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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해, 창피해.
친구, 젊음의 힘이 너무 과했네.
우리 여기 3m까지 온 것만 해도 창피한 거예요, 지금. 아, 여기 보고 치면 되는군요, 이렇게.
우리 조피터가 연장자 대우를.
오! 오!
연장자 대우를.
아, 연장전이.
오! 이건 뭔가요?